Who am I that the highest king would welcome me? I was lost, but he brought me in. Oh, his love for me. Oh, his love for me. Who the Son sets free, oh, is free indeed. I'm a child of God, yes I am.
여기 여기 나옵니까?
Free at last, he has ransomed me.
여기 안 나오네. 자, 기도하겠습니다.
His grace runs deep.
오라라바 세레베카라베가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세레베카라베가라바라비야 오라라바라바 세레베카라베가라바라바라바 지러스네 지러스네 자기를
While I was a slave to sin, Jesus died for me. Yes, he died for me. Who the Son sets free, oh, is free indeed. I'm a child of God, yes I am. In my Father's house, there's a place for me.
직접 가보세요. 자, 기도하겠습니다. 상황으로 기도하세요.
I'm a child of God, yes I am.
예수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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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를 자기를
I am chosen, not forsaken. I am who you say I am. You are for me, not against me. I am who you say I am. I am chosen, not forsaken. I am who you say I am. You are for me, not against me.
네, 그래가지고 네,
I am who you say I am.
걷는데 자, 한번 걸어가 보세요.
I am who you say I am. Who the Son sets free, oh, is free indeed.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지팡이가 여기 있네. 네, 손을 들고 이렇게.
I'm a child of God, yes I am.
아멘. 아멘.
In my Father's house, there's a place for me. I'm a child of God, yes I am. In my Father's house, there's a place for me. I'm a child of God, yes I am.
어떻게 알아요? 이거 한번 대보세요. 예. 예.
I am chosen, not forsaken. I am who you say I am.
어, 이걸 보셨어요?
You are for me, not against me. I am who you say I am. I am chosen, not forsaken. I am who you say I am. You are for me, not against me. I am who you say I am. I am chosen, not forsaken. I am who you say I am. You are for me, not against me. I am who you say I am. Oh, I am who you say I am. Yes, I am who you say I am. Who the Son sets free, oh, is free indeed. I'm a child of God. Yes, I am. In my Father's house, there's a place for me. I'm a child of God. Yes, I
이게 이거
수술한 지 한 사 개월, 사 개월 됐거든요. 다리, 무릎하고 뼈를 잘라서.
다리가 아, 뼈를 왜 잘랐어요?
어, 다리가 자꾸 바깥으로 나가서 그 잘라서 교정을 해가지고 여기 철을 박아놨거든요.
네.
두 다리를 다.
예. 그럼 이거 없으면 못 걸어요?
아니, 이제 뼈가 차야지 걸어야 되니까 한 두어 달 더 있어야지 걸어.
네. 아, 뼈를 차야 된다. 어느 쪽이에요? 여기 아파요?
이게 아픈 걸 무릎이랑 발목 여기, 여기, 여기 뼈를 잘라서 했기 때문에 그, 네, 여기를
네. 아파요. 아. 오, 여기 잘라가지고 저쪽은?
여기도 똑같이.
어, 여기도 철이 들어갔어요. 그,
네, 여기 무릎 연골 수술하고 여기는 또 이렇게 수술해서 이 안에 철을 박아서 일 년이 넘었고 얘는 사 개월 됐어요.
음. 아, 그냥 발이 이렇게 양, 이렇게 바깥에 이렇게 돼서.
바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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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정을 한 거죠.
아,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뼈, 뼈가 차고, 그 다음에 또?
허리 이게 엉덩이 뼈로 꼬, 꼬리뼈를 다친 지가 한 이십 년 정도 넘었는데 젊어서 치료 안 해서 여기서부터 시작이 된 것 같아요.
네. 아. 아, 그럼 꼬리뼈가 다 만져야 되겠네, 그러면.
허리, 허리, 예, 허리부터 꼬리까지.
예, 꼬리에서 꼬리까지 다 만지네요.
허리에서.
예.
자, 어디가 짧아요? 예, 왼쪽이 짧습니다. 짧아요. 이러니까 더 아픈 거예요. 자, 기도하겠습니다. 오라라바라바라바 세레베 칼라바이가라바라바라바라바 세레베 칼라바리아. 예수으로 예수으로 뼈가 차고 길어질지어다.
아멘.
치유이루었으네. 자, 보세요.
아멘. 아멘.
마세르죠?
아멘.
오라라바라바 세레베 칼라바 예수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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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증 사라지고 살.
아멘.
자, 한번 일어나 보시고. 성령 동해로 와주시고 통증이 사라지고 뼈가 마치게 놓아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치유로서네 치유로서네.
아멘. 아멘.
오라라바라바라바 살.
아멘. 아멘. 아멘.
자, 걸어가 보세요. 어이? 통증이 사라지고.
사라졌어요.
자, 한번 걸어가 보세요. 어이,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자, 들고 들고. 자, 걸어가 걸어가 보세요. 걸어가 보세요. 보세요. 걸어가 보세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 간증을 하면서 더 손을 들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여러분, 간증에 있지만은 그 불알 사람이 그 산에 가서 기도.
허리하고 다리 하고 지팡이 짚고 나왔는데 어, 지금 던졌어요.
네, 그래가지고 목, 네, 던졌어요.
네, 할렐루야.
자, 한번 걸어가 보세요.
네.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지팡이가 여기 있네. 네, 손을 들고 이렇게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예수로 명하노니 모든 장막과 흑암과 떠날지어다. 박통치 받을지어다. 예수로 예수로 예수로. 오라라바라바라 세레베 카라바리가라바 세레베 카라바리아 오라라바라바 세레베 카라바리가라바리아 오라바 세레베 카라바리아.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로 기도합니다. 자, 잠깐 앉으시고. 어디가 아프셔서 지팡이를 짚고 다녀요?
허리를 수술했어요.
아, 수술을 해가지고 언제 언제 수술했나요?
네. 어, 수술이 잘못돼가지고 세 번을 했어요.
잘못돼가지고. 아, 그 이후로는?
자, 지금 이제, 이제 걷기 시작하는 거예요, 조금씩.
근데 지금 아파요?
네.
아, 걸을 때도 아파요?
네.
자, 한번 앉아보세요. 앉아보시고. 아, 뛰지도 못하시고. 네, 당연하죠. 네.
자, 뒤로 엉덩이를 딱 붙이시고, 붙이시고, 살짝 안 돼. 여러분, 왼쪽이 엄청 짧습니다. 이거 진짜 짧아요. 예. 자, 기도하겠습니다. 자, 방언으로만 기도하세요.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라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세레베 칼라베 갈라바 갈라바 오라바 세레베 칼라베 갈라바 세레베 칼라바. 예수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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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길어질지어다. 더 길어질지어다. 지로스는 길어질지어다. 지로스는 지로스는 오라라바라바라바라바 예수으로 딱 길어졌어요. 할렐루야. 오라라바라바라바 세레베 칼라베 갈라바 예수으로 예수으로 예수으로. 자, 일어나시고 일어나시고 아멘. 자, 한번 걸어가 보세요. 어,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 앞에서 주의 보혈 능력 있도다. 주의 피 능력 있도다. 주의 피 그 보혈 어린 자의 배우지 돌아피도다. 박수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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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할렐루야. 예, 보세요, 할렐루야. 박수로. 이제 그만 나오세요. 나오지 마세요. 아, 미리 벗고 오시네.
허리요.
허리가, 다리는요?
네. 어, 허리가 아프면 다리도 아프고 여기가.
네, 한번 걸어가 보세요. 아유, 쩔뚝거리시네. 예, 아파요? 아파요? 아, 뛸 수는 있어요? 한번 뛰어보세요. 어? 자, 더 뛰어보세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파요, 안 아파요?
안 아파요?
더 할렐루야, 뛰어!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자, 저로 가세요, 저로 가시고. 아유, 할렐루야. 예. 한번 해보세요. 어이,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박수로. 주의 보혈 능력이 있도다. 주의 피 기도 주의 보혈 그 어린 자의 배우지 주가 피. 예, 어떤
어, 저는 허리하고 무릎이에요. 그리고 요즘에는 머리에서 땀이 너무 많이 나요.
아, 땀도 나고.
네, 그래가지고
그 허리, 다리가 문제가 있는 거죠?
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 무릎을 못
아, 아, 못 걸으면 한번 해봐요.
아니, 이렇게 못 앉아요.
아, 못 앉아요?
집에서 앉을 때도 엉덩이를 뻗쳐 앉아요.
아, 털썩 앉는다고? 아, 그러네.
다리를 뻗고 있어야 돼요.
아, 그렇군요. 예. 자, 앉아보시고. 아니, 한번 걸어가 보세요. 어떤가? 계속 걸어봐요. 계속 걸어. 오케이, 다시 와보세요. 다시 와보세요. 여기 앉아보시고. 아, 그러네. 힘주지 말고 이거 열어, 열어, 열어보세요. 이거 펴보세요. 자, 왼쪽이 약간 짧으네. 예. 자, 기도하겠습니다. 오라, 어, 이거 벌써 막 자라네. 벌써 자랐어. 예. 아, 벌써 자랐어. 벌써 자랐어. 할렐루야. 오라라바라바라바 세레베 칼라바리아 예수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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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바 세레베 칼라바 서, 자, 일어나시고. 오라바 세레베 칼라바 예수으로 뼈가 맞춰지고 통증이 사라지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치료스네 치료스네 오라라바라바 서이 담도 없어지고 회복되었지어다. 치료스네 예수으로 서이 오라라바라바 세레베 칼라바. 자, 손 한번 올려보시고. 자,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 아니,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자, 해보시고. 자, 한번 이제 앉아보세요. 오, 이렇게 못 앉았죠?
예.
다시 일어나 보세요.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파요, 안 아파요?
안 아파요.
안 아파요. 네, 또 앉아보세요. 예. 오이. 뛸 때 좀 아팠어요, 뛸 때?
어, 집에서 음, 기도하고 무릎 꿇고 싶은데 무릎이 안 구부러졌거든요.
네.
근데 지금 무릎 구부려 볼까요?
네, 한번 구부려 보세요. 오이, 할렐루야. 아멘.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에도 위대하심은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에도 위대하심은 내 영혼이 찬양하네. 아멘. 아, 자, 자, 어디가 났어요?
어, 이쪽이랑 이쪽이랑 여기 나온 것 같아요. 심심하면 막
예? 오, 여기, 이제 앞으로 나오세요. 이게 보통 근육이 아니다 지금. 이렇게 올리시고 뒤로 돌아보세요. 뒤로 돌아보시고. 예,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오, 여기 원래 아니 일어나세요. 하지 말고. 자, 원래 여기 근육이 별로 없었어요?
아니, 아니 진짜 힘줘도 변화가 없었고.
예. 근데 지금은 힘주니까 오, 단단하네 이게.
힘주니까 막 나, 나옵니다.
이거, 이거 볼록 나온 거 보세요 이거. 오, 할렐루야. 또 여기도
여기도 갑자기 아까는 변화가 없었는데 갑자기 근육이 채워진 것처럼 단단해졌어요.
예. 한번 다시 한번 이렇게 딱 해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아니, 한번 한번 내가 만져보니까 예. 오, 여기 엄청 단단합니다 여러분. 내일 이제 반소매를 입고 나오세요 이게. 할렐루야. 오, 할렐루야 여러분 놀랍습니다. 아멘. 아멘. 아, 난 사람 계속 어, 회복된 것 같아요.
회복된 것 같아요.
근육이 원래 근육이 오, 굉장히 단단하네.
예.
원래 이랬어요?
아니 그러니까 몇 년 전에는 단단했다고 운동을 하도 오랫동안 안 해가지고 약, 좀 약해졌거든요.
예. 어, 지금은 오, 어떻게 되는 사이예요?
다시 회복됐어요. 와, 아내입니다.
아내가 한번 만져보세요.
<laughs>
여기. 여, 여, 여기를 만져, 여기 보세요. 여기, 여기, 여기. 단단하죠? 아멘, 할렐루야. 또 근육 남았어요? 자, 어디가 났어요?
허리하고 다리요.
네.
네, 어제 하나님이 다 고쳐주셨죠.
당근 지금 원래 정상이고. 어, 이렇게 고쳤어요?
네.
전에는 어느 정도밖에 못했어요, 이렇게.
전엔 앉을 때 이렇게 앉았어요.
어휴. 어, 이렇게 앉았어요. 일어날 때는 어떻게 일어났어요?
일어날 땐 붙잡고 막 일어났어요.
먼저는. 붙잡고 일어났는데, 지금은 쑥쑥 일어나네. 오, 할렐루야. 아멘. 네, 감사합니다. 어떻게 알아요? 이렇게 한번 대보세요.
어깨를 댔는데 이렇게 차이 났었거든요.
예. 예.
근데 똑같아요 지금 저.
오, 그러네.
그렇죠?
오, 엄청 할렐루야.
똑같잖아 지금.
아멘. 할렐루야.
일 센티미터 커진 것 같아요.
어, 예, 예, 여, 여기, 여기 보세요. 여기, 여기.
일 센티미터 커졌어요.
이쪽으로 오세요. 자, 어떻게 알아요?
아니, 아까 전에 아내가 더 크라고 가라고서 이렇게 됐는데 제가, 제가 더 올라갔어요.
예. <laughs> 할렐루야.
<laughs> 원래 아내 키를 키우려고 하는데
아, 원래 중보하는 사람이 더 큽니다, 여러분. 아멘. 할렐루야.
저기 키가 커가지고요. 저랑 똑같아졌어요. <laughs>
아니, 원래 아들이에요?
아니, 아들인데 초등학생 육 학년인데요.
네.
그래도 한, 한 백칠십 조금 넘은 정도였는데 지금 저랑 똑같아졌어요.
네. 원래 몇이에요?
<laughs> 원래 한, 예?
아니, 저 집사람이신가? 어, 몇, 몇, 예, 백칠십 얼마예요?
아니, 아, 저요? 아, 저요? 저는 백칠십 한 육, 칠 왔다 갔다 했거든요.
그럼 딱 이렇게 똑바로 서보세요.
예, 예.
아니, 아니, 저 앞을 저 같이 보고. 어, 거의 눈 보세요, 눈. 엇비슷하네. 여기는 어깨가 너무 올라왔고. 그렇지만 눈이 엇비슷하네. 엄청 크네요.
예, 허리 좀 펴봐.
허리 펴지 마.
<laughs>
그 몇 센치 큰 것 같아요, 보통?
글쎄요, 한, 한 사, 오 센티미터 사이.
사, 오 센티미터. 키가 컸습니다. 어, 누가 컸어요? 어, 본인이 어느 정도 컸어요?
제가요.
네.
대박.
요 정도 했는데,
네, 여기 선이었는데 글쎄 여기까지 괜찮았어요.
아, 똑바로 서라, 똑바로. 오, 진짜 많이 컸네.
진짜 많이 컸죠?
야, 이 정도 컸어, 이 정도. 할렐루야 하면 기꺼 쓰세요. 아멘. 어디가 문제가 있어요?
이자 어깨가 아픈데요.
못 올립니까?
네, 불편해요. 많이 불편해요.
한번 양쪽 만세 한번 불러보세요. 만세. 아, 이거 참 안타깝습니다. 이게, 이게 다 이 정도에. 지금 아파요?
네.
아, 그렇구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증언합니다. 오라라바라바라바라바 세레베 칼라야 오라바 세레베 칼라바 뼈가 맞춰지고 이제 놓으세요, 놓으세요. 통증이 사라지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치료스며 치료스며 오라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세레베 칼라바야 예수님 뼈가 맞춰지고 지어다. 치료스며 치료스며 자, 한번 만세 한번 불러보세요. 오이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파요, 안 아파요? 안 아파요. 다시 한번 만세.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만세. 아멘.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저는 교통사고로 이쪽 어깨가 많이 아팠어요. 찬양할 때 팔을 들고 싶은데 못 들어서 이렇게 들었었거든요.
음, 지금은
근데 어제 기도받고 이렇게 팔.
할렐루야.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배, 배가?
네, 배가 점점 들어갔어요.
어, 원래 이랬어요?
네.
오, 진짜 그러네. 오, 쏙 들어갔네.
어제 끝나고 갈 때 목사님께서 비만 위해서 <laughs> 기도해 주셨는데 몸이 그때부터 가벼웠거든요.
네. 네. 음.
그래서 아침에 일어났더니 삼 킬로그램가 빠져 있더라고요.
우와, 할렐루야. 어, 원래 이랬어요? 아, 쪼였는데 지금은 얼, 흘러가야 돼. 아멘. 할렐루야. 어디가 빠졌어요?
어, 옆구리가 빠졌습니다.
원래 옆으로 좀 이렇게 잡혔어요?
네, 아까 방, 아니, 아니 방금까지 이게 엄청나게 잡혔는데.
예, 엄청나게 잡혔는데, 오, 진짜 아예 없네. 오, 다 없어졌어. 안 잡혀요. 자, 뒤로 한번 돌아서고 이걸 잡아당겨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옆구리를. 아니 아니 이거 이걸 옷을 잡아당겨봐. 이렇게 딱 맞지, 맞지게 옆구리가 있나 보세요. 아니 계속 계속 계속. 자, 오, 여기 원래 잡혔는데 보세요. 할렐루야. 네. 진짜 많이 빠졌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만질 때마다 아멘, 할렐루야.
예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저 살이 빠지고 여기랑 여기 근육이 생겼습니다.
근육이 생겼어요. 집에 가서 보니까 막 이렇게 불뚝 나왔어요.
어, 굴뚝은 아닌데 그 만져보면은 뭔가
튼튼하고 다리에도. 그리고 여기
근데 살은 다시 돌아왔습니다.
오늘 제가 어떻게 하냐고 그럴 거예요. 자, 어디가 빠졌어요?
옆구리살이요.
옆구리 살이요?
네, 여기 꽉 잡혔는데 안.
예. 없어요. 오, 진짜 그러네. 아니, 아니, 야, 완전히 쑥 들어갔네. 할렐루야. 아, 이번에 옆구리 살만 빠지는구나. 아멘, 박수로. 예. 예, 예. 어디가 빠졌어요?
해요.
얼마큼 나왔는데?
제가 이십구 인치였는데 이십팔 인치 된 느낌이 왔어요.
네. 지금 많이 빠진 것 같아요. 쑥 들어갔어요.
네.
할렐루야. 아멘.
어, 저는 어깨하고 등이 너무 아파서 밤에 아파서 잠을 못 자고 계속 깨고 이렇게 통증이 그렇게 된 지 한, 한두 달 정도 계속 잠을 못 잤었는데 어제는 실은 등이 조금 괜찮아졌었어요.
음.
그래갖고 낫다고, 그러니까 조금 그러니까는 낫다고 제가 표현을 못 했는데 지금 기도하면서 어깨하고 목 돌아가는 것도 안 됐었는데 지금 다 괜찮아졌어요.
아니, 그러면 목이 전혀 안 들어갔어요?
이렇게 하면은 아파요.
아파요.
아파서 여기가 아파서 이게, 이게 머리가 잘못돼서 아픈 건지 어깨 때문에 아픈 건지 모를 정도로 이게 통증이 굉장히 심했었었는데 지금 통증이 하나도 없어요.
지금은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 저는 어제 선교사님께서 그 머리가 망치로 맞았었는데 <laughs> 선교사님 손을 얹으라고 그럴 때 새털같이 머리가 가벼워지는 걸 느꼈어요.
예. 음.
네, 그래서 지금 머리가 맑아졌어요.
통증이 사라졌네. 아멘.
아, 저는 다 어제 하나님한테 다 치유받은 것 같아요.
어디가 치유받았어요?
허리도 다리도.
네.
네.
다 받았어요.
네.
더 이상 할 게 없습니다, 여러분. 아멘.
허리하고 다리가요. 어제도 다시 기도해 주셔가지고 그때 집에 가는데 너무 가벼운 거예요.
음. 네, 정상이 됐어요. 전에는 어떻게 걸었습니까?
전에는 좀 찔뚝찔뚝 허리도 너무 많이 굽었었거든요.
아, 그럼 허리 굽고 쩔뚝거리고 비참하게 한번 걸어보세요. 네, 전에 어떻게 걸었는지. 네. 어, 이렇게 걸었어요. 계속, 계속, 계속.
계단 내려갈 때 이렇게 이렇게
한번 그때 어떻게 내려갔는지 한번 보세요. 네.
그냥 이렇게
네. 네. 자, 자, 지금은 또 내려가 보시고.
지금은 이렇게 이렇게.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저는 허리가 너무 아팠었는데요. 막 일어나고 이렇게 붙잡고 일어나고 막 그러고 다리도 너무 아파서 이렇게 구부려 앉지도 못했었는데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음. 그러면 전에는 그냥 붙잡고 일어났어요? 아, 그럼 한번 여기서 절망적으로 하고 어떻게 저 붙잡고 일어나서 한번 해보세요. 전에는, 전에는 앉았어요. 이제 앉았어.
이렇게 이렇게 앉아 있으면 일어날 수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예, 이렇게 앉았으면, 예.
어우, 절망적이었네.
네, 이렇게 일어났었어요.
어, 지금은
지금 그냥 이렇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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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안 돼. 예, 예.
이렇게 앉았다. 이렇게도 못했었어요.
아, 이렇게도 못했는데.
네, 이렇게 할 수 있어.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놀라.
허리가 자꾸 이렇게 구부러지고 무릎 수술하고 난데 이렇게 양쪽 수술했어요.
네. 수술을 하셨어요?
그래.
아, 자, 왼쪽이 짧아. 자, 눈 뜨고 여기 보세요. 짧지요? 짧아요. 예, 기도하겠습니다. 어이, 벌써 자랐네. 자랐어. <laughs> 할렐루야. 아멘. 자랐습니다. 할렐루야. 오라라바라바라바 쉐레베 칼라바 예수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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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라바 예수 영혼을 창조되고 뼈가 맞춰지고 오라라바라바 쉐레베 칼라 예수으로 엉덩이까지 마치고 영혼을 창조되고 회복될지어다. Jesus name 사이 Jesus name. 자, 한번 걸어가 보세요. 자, 똑바로 자, 뛰어가 보세요. 어이, 할렐루야. 할렐루야. 한번 점프 보이지 않네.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아, 눈이, 눈이 침침했는데요.
그러시고. 네.
기도하고 눈 뜨니까 이 화면이 선명하게 보였습니다.
선명해 보였어요.
네.
아멘. 하세요. 아, 거기 보지 마시고.
눈이, 눈이요. 요 글씨가 그냥 안 보였었어요.
예.
이 작은, 작은 글씨가.
작은 글씨가 지금은
네. 맨 밑에 지금 보여요. 그래서 제가 그것부터 확인했어요. 이것도 보여, 잘 보여요.
잘 보여요. 아멘.
그 저게 글자가 저쪽에서 잘 안 보였거든요.
예.
안경 벗어서 안 보였는데 지금 지금 얼추 읽을 정도는 보여요.
음.
지금
어, 많이 좋아졌네요.
예.
아멘. 할렐루야.
주님께 갈 수 없던 우리 어두운 밤 중에 하늘을 향해 주의 이름 나 부를 때 어둠을 뚫고 오신 주 사랑 나의 절망 거두셨네. 주님의 공로 다 이루셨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그 누가 주의
그 누가 주의 자비를 알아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도다. 주 예수.